이번엔 혈액형별 강도 퇴치법에 대해 알아볼까요? 신중한 A형 태웅이는
네, 좋습니다. 돈 여기 있어요. 다 드릴게요.
늘 긍정적인 O형 시우는 에이 형, 제가 오늘 돈이 없는데요. 아, 내일 계좌로 이체해드리면 안 될까요? 급분노 B형 하빈이는 강도가 걱정됩니다.
힘도 없는 게 까불고 있어. 이씨.
여전히 미스테리한 AB형 지민이는
너 마음에 든다.
화가 났는데 누군가 장난을 쳐올 때의 반응입니다. 속 깊은 A형 태웅이는
왜 그래? 뭐 하고 놀까?
융통성 있는 O형 시우는 나 화났거든? 장난치지 마. 아직도 미스테리한 AB형 지민이는
나.
너무나 솔직한 B형 하빈이는 마지막으로 혈액형별 사랑 고백을 받았을 때의 반응입니다. 배려심 깊은 태웅이는
아, 정말? 딱 두 번만 더 생각해보고 결정할게.
여유로운 O형 시우는 아, 나 진짜 이놈의 인기는 사그라들질 않아요. 베이비, 이리 와. 단순한 B형 하빈이는
네가? 구라치네.
끝까지 히스테리, 아니 미스테리한 AB형 지민이는.
내가 왜 좋은데? 어디가 좋아? 언제부터 좋았는데? 앞으로도 좋아할 거야? 언제까지? 정말? 정말? 야, 어디 봐. 야, 나 봐.
1 34, be advised, 1927 is posted with the suspect and the victim.
그녀는 작전 수행중.
21 3 William 172, no water warrant.